아, 여러분들 오늘 또 할 게임은 이제 Lord of the Isle? 뭐, 뭐 이렇다고 하는데 이게 뭐 통로의 제왕? 이라는 병맛 게임인데 한번 시작해 봅시다. 이 할아버지로 여기 막 때려 부수는 건가? 뭐야? Lord of the 통로의 제왕. I am Lord. 아, 이 사람이 이제 아닌가? 이 할아버지 소리가 왜 이렇게 비장해? 어떻게 해야 돼? 저기요. 아, 여기 시간초가 있네? 이 시간초 뭐지? 잠시만요. 소리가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소리가 너무 큰데? 어떻게 해야 돼? 뭐야? 아, 이게 근데 내가 봤을 때 웨이브 일이 좀 어렵네. 웨이브 일이 이게 막아야 돼가지고 좀 어려워. 오야야야, 안돼. 돌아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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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돌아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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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단계는 쉬워. 일은 되게 쉬워. 또 오시네? 아니구나. 오케이. 두 번째. 스페이스바. 치면 쫄면 안 돼. 야야야야. 아, 이게 돌아가, 이제. 어? 포기할 때 됐잖아, 이제. 어? 가. 가, 가. 어, 됐다. 오케이. 세 번째.
진짜 병맛이네. <laughs> 오, 오시면 안 돼요. 돌아가세요. 돌아가세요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, 안 돼. 집에 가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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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음, 오케이, 이 벽. 아, 여기가 좀 까다로운데. 가. 근데 분신들 언-, 이 다음인가, 내 분신? 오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그냥 가, 그냥 가. 그래, 간다. 오케이. 너도 가, 너도. 너도 집에 가, 너도. 오케이. 됐어. 성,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인제다. 파이널. 오케이. 잘해야 돼. 그냥 가운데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? 어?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아, 꼼수. 이게 꼼수야, 꼼수. 가운데서 그냥 <laughs> 계속 이러면 될 것 같은데? 얘 다 화나겠지? 이 고객들? 어, 가고 한 명 이제 복귀합니다. 됐어. 다음. 어, 저기도 간다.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아, 뭐 쉽네 이제. 음, 처음엔 좀 어려웠는데 음, 쉽네.